저는 아시안게임 첫 출전인 만큼 많이 설레는데요. 설레는 만큼 더 열심히 준비해서
사 연패를 도전한다는 건 제가 그만큼 나이를 먹었다는 건데 뭐 마지막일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시안 게임에서 자신의 실력을 펼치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묵묵히 훈련에 매진해 오고 있습니다.
종합 삼 위라고 돼 있는 적은 지금 처음 같습니다.
저희 상대는 이제 일본인데, 일본은 동경올림픽 때 저희보다 한 열 배 정도 투자를 많이 해왔습니다. 격차를 많이 줄이고 있다.
자율성을 많이 강조를 했었는데 메달 수도 많이 처지면서 지금 이런 시스템으로 가면 좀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새벽 운동을 강화를 시켰습니다. 이 주에 한 번씩 산악훈련을 다시 한번 재부활해서 선수들을 조금 더 정신력으로 강화를 시키고 열두 시부터 오전 다섯 시까지 와이파이를 좀 끊었습니다.
부담되기도 하고 사실 좀 슬프기도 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사 연패를 도전한다는 건 제가 그만큼 나이를 먹었다는 건데 뭐 마지막일 수 있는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대회보다 더 집중해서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, 저는 아시안게임 첫 출전인 만큼 많이 설레는데요. 설레는 만큼 더 열심히 준비해서 대표팀 언니들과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아시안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네 번째 참여인데요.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고 좋은 성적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도쿄올림픽 때는 이런 시합 감각 같은 게 많이 떨어졌었는데 아시안게임 때는 시합 감각 같은 게 아직 계속 살아있고 좋은 결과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